과연? 오!
아, 일발 시동.
오!
촉매에 오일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연기가 많이 납니다. 좀 타야지 좀 없어지니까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표정이 좋아졌네.
<laughs> 아, 다 끝나가지고 이제 엠케이로 보내야죠.
<laughs>
아, 아직 나머지 조립할 게 있어가지고 조립 더 하고 그 다음에 시운전 나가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지금 에러 코드가 떴는데 미션 쪽에 좀 엔진 경고도 뜨네요. 아마도 오일이 그때 배견이 많이 나왔잖아요, 처음에. 그때 이제 산소 센서가 같이 죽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미션도 사 단에서 계속 기어가 미끄러지네요, 지금. 미션이 안 좋습니다. 큰일 났네요.
메르카바 채널에서 또 인사드립니다. 저 신종합미션 미션쟁이고요. 박 대표가 이상한 차를 사왔는데 시운전하다가 미션이 퍼졌다고 해서 지금 저희가 미션을 내렸어요. 제가 잠깐 간략히 얘기를 들으니까 어, 엔진이 연기가 나고 막 이래서 어쨌든 주행이 안 되는 상태에서 차를 사갖고 와서 시운전을 못 해본 상태로 변속기 오일 상태로만 확인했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서 엔진 작업만 하고 올렸는데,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는 거겠죠.
그래서 결국엔 변속기까지 이제 데미지가 가서 변속기 탈거해서 한번 분해를 해서 뭐 때문에 그런 건지, 증상은 일, 이, 삼 단까지는 정상적으로 변속이 되는데 사 단이 딱 넘어가는 순간 런-up 증상이 일어나고 계기판에서 아마 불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엔진 경고등 누르고 결국에는 차가 이제 홀딩, 경, 그 페일세이프 모드 들어갔던 증상이었어요. 한번 분해를 해서 왜 그런 증상이 생기는지, 그 증상은 어느 차종이나 다 동일합니다. 아, 이 포르쉐 차량은 지금 일반 피디케이 변속기가 아니라 제트에프사에서 나온 오에이치피 십구 오 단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, 토크는 뭐 뒤에 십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배기량이 좀 낮아서 밑 변속기도 조금 허용 토크가 낮은 그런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변속기를 제가 한번 직접 분해를 해서 뭐가 문제 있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변속기를 한번 오버홀 한 적이 있네요. 아마 변속기를 한 번쯤은 이게 오버홀을 한 것 같은데, 오버홀 한 지는 좀 생각보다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녹도 많이 나 있고, 뭐 분해를 한번 디테일하게 조금 해서 뭐가 문제 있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잠깐만. 영상에 담길 줄 모르는, 모르겠는데, 어, 오일 색깔이라든가 어, 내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쇳가루나 이런 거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아마 사 단 관련된 클러치가 데미지가 간 건 맞는 것 같아요. 색깔도 좀 검게 나오고, 한번 더 변속기를 전체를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뺄 거야.
네.
자, 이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검게 검게 탄 거 보이세요? 요게 왜 이렇게 탔냐면, 이 플레이트는 변속기 케이스 이 하우징을 이렇게 고정하게 돼 있고, 지금 보는 것처럼 하우징에 고정하게 돼 있고, 요 안에 있는 이 디스크는 이 허브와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허브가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거를 밑에 있는 피스톤에 의해서 딱 압착을 하게 되면 외부는 고정이 돼 있고 내부도 압착이 됐을 때 고정이 돼야 되는데, 돌아가면 계속적으로 플레이트는 고정돼 있고 디스크가 돌아가게 되면 열화가 생기겠죠, 당연히. 그렇게 해서 이, 이게 돌아갈 때 슬립이 생겼다는 얘기가 단편적으로 이렇게 꺼멓게 돼 있는 이런 부분, 이 정상적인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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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모든 플레이트들이 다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는 요 해당 클러치가 탔다라는 얘기고 마찰이 심하게 이루어졌다는 얘기. 자, 단편적인 얘기로 한 번 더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, 자, 보이세요?
아, 네.
그리고 요 디스크 보이세요? 그나마 양호한 디스크, 문제가 생긴 디스크, 여기가 다 파먹었습니다. 그리고 변형이 왔고, 변형이라는 건 이렇게 보게 되면 얘는 밑으로 지금 배가 불러 있는 거죠. 아마 육아, 저 영상에 잘 안 담길 것 같은데, 이렇게 디스크가 타는 <clears throat> 원인, 잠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변속기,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는 근본적으로 유압의 힘을 가지고 차가 이제 운동 에너지를 얻어서 가는 건데, 이 유압의 힘을 이 안에 있는 해당 클러치의 피스톤이 오일 압력으로 압착을 하면 내부에 있는 이 디스크가 유성기어 캐리어를 고정을 해요. 하나의 링기어를, 하나의 혹은 뭐 선기어를 고정, 고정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캐리어에 의해서 뭐 감속이 되거나 증속이 되는 작동을 하는 건데, 그때 얘가 마찰 계수를 다 잃어버리고 이 플레이트와 고정이 되어 있지 않고 돌아가 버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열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. 열화 현상이 생기면서 이 차종은 당연히 이 차에서 처음에 얘기했던 증상이 나타났던 것처럼 삼 단에서 사 단 넘어갈 때 알피엠이 웅, 이게 이제 런-up, 슬립을 한다는 거거든요. 이 슬립했던 클러치가 가장 주된 클러치가 이 부분이에요. 나머지 부분도 더 분해를 해볼 건데 어쨌든 정확한 원인은 나온 것 같고, 나머지 부분까지 조금 더 분해를 해보고 뭐 설명이 필요하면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기본적인 하드 파츠, 간단한 이제 클러치 관련된 것만 다 분해를 해봤어요. 이 오에이치피 십구, zf 5hp 십구 같은 경우에는 총 클러치가 여섯 개의 클러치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뭐 쉽게 얘기해서 뭐 이거를 뭐 다섯 개의 변속기와 혹은 뭐 후진이 있어서 여섯 개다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. 이 클러치가 있는 이유는 유성기어 캐리어를 어떤 걸 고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감속, 증속 혹은 리버스 후진이 되는 건데, 그걸 작동을 시켜주는 클러치인데, 자, 이 차량의 모든 근본적인 원인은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다 디스크의 마찰 계수가 이미 어, 우리 타이어로 얘기하면 타이어가 다 닳았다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지금 안에 있는 이 클러치인데, 이 클러치 같은 경우는 그나마 얘가 조금 정상, 여기는 까맣게, 영상에 담길까요? 까맣게? 이렇게 까맣게까지 탔다는 얘기는 단편적으로 슬립이 발생을 했다. 슬립이 발생했다는 얘기는 이 티씨유 미션 컴퓨터가 원했던 기아 단수, 그게 삼 단, 사 단 혹은 이 단수 대비 출력측 속도 센서, 바퀴의 속도, 그리고 입력되어져 있는 입력측 속도 센서 대비 이 슬립 양이 많아지면 미션 컴퓨터에서는 아, 뭐 문제 있어, 그게 뭐 슬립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페일세이프 모드, 안전 모드로 들어가는 건데, 요게 동일한 증상이 한 세 번 정도 이상 일어나게 되면 바로 페일세이프 모드 들어가게 되고, 혹은 뭐 간혹가다 또 그러다가 정상적인 작동을 하게 되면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보기에는 조금 누적된 주행 거리로 인해서 우리 디스크, 이런 디스크가 자동차 타이어 닳듯이 마모가 되면서 이 end play, end play 자유간극이 넓어지고, 그러면서 어, 슬립이 생겨서 아마 엔진 경고등이 뜨면서 차가 슬립이 되지 않았나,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. 우선 기본적인 것만 분해를 했고요. 이 디스크 클러치를 전부 다 오버홀 하게 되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피스톤 오링까지 전부 다 교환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어, 그나마 신차 컨디션, 뭐 신차하고 똑같은 컨디션까지 못 만들겠지만 그래도 신차 컨디션을 만들어서 우리 박 대표가 좀 재미나게 좀 타고 놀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다시 재탄생할 것 같아요. 우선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분해를 해서 조립해서 올라가는 것까지 제가 조금 더 꼼꼼히 작업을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다는 얘기는 이 클러치의 사용 빈도가 많지 않다. 지금 보는 것처럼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클러치가 여섯 개 있는데 여섯 개가 뭐 하나 클러치가 한 단 이렇게 작동하는 게 아니라 어떤 유성기어를 고정하느냐에 따라서 어 감속, 증속이 이루어지는데, 지금 멀쩡한 클러치가 있고 많이 탄 클러치가 있고, 이건 왜 그러냐, 이 모든 차종들은 다 그래요. 주로 고장나는 증상들의 클러치들은 고단, 물론 후진기어도 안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주로 특히 어 조금 fun driving을 많이 하시는 분들 차종들은 대개 고단에서 작동되는 클러치가 망가져요. 저단, 많이 안 사용하는 오 단 변속기 중에서는 이 단이 많이 사용을 안 하거든요. 일 단은 출발할 때 쓰고 이 단 그냥 넘어가는 정도. 그리고 주로 사 단. 왜냐면 어 시속 팔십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구간에서 조금 내가 fun driving 하려고 가속 페달을 깊게 밟게 되면 오 단에서 kickdown이 되면서 사 단 변속기 작용이 되기 때문에 항상 조금 배기량이 있는 차량들은 다 이 중고속, 뭐 오 단 변속기 기준은 사 단, 팔 단 변속기 기준은 보통 육 단이나 뭐 오 단, 그리고 사 단 변속기 기준은 삼 단, 요런 변속기 클러치들이 많이 망가지는 게 대부분적인 기본적인 고장 패턴이에요. 그래서 아마도 뭐 후진이 이상하다, 출발이 안 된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중고속이 안 되는 경우는 그 차량들은 대부분 누적된 주행거리로 인해서 디스크가 피로도를 더 이상 이기지 못하고 슬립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. 그런 것들이. 하여튼 요 좀 더 깔끔하게 작업해서 엔진까지 오버홀 했으니까 최대한 어 정상적인 컨디션에 돌아오도록 저도 한번 노력해서 만들어 보고, 제가 메르카바 저 포르쉐를 한번 또 뺏어서 저도 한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